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채널의 김기덕 팀장입니다. 자, 오늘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또 정말 엄청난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럭셔리 세단 아니면 그 회장님 차면 떠오른 차, 그렇습니다. 바로 삼각별의 최정점에 있는 플래그십 세단, 바로 벤츠 S클래스입니다. 과거부터 항상 이 럭셔리의 가장 선두에 있으면서 이 벤츠 S클래스의 어떤 기능이 탑재되면 다른 브랜드들도 꼭 그 기능을 따라하게 만드는 시장의 선도주자의 대명사. 이번에 드디어 이제 S클래스 신형 이 풀 체인지 차량이 이제 출시가 임박한 거 아마 다들 아시고 있을 겁니다. 이미 외국에서는 이제 판매 중이고요. 유튜브에서도 그 일부 리뷰어분들이 이제 직수입한 차량 있죠? 예, 그걸로 이제 리뷰나 시승기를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벤츠코리아에서는 3월 중순경부터 이 신형 s클래스 풀체인지 차량을 런칭할 예정이고, 이제 최근에 가격까지 이제 공개됐습니다. 현재 이 차량 구입 계획 중이신 대표님들 또는 회장님들, 특히 실무진 여러분들도 이 영상 무조건 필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제가 바로 이 차량의 내용 한번 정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개된 가격부터 확인해 보시죠. 디젤 모델인 S350D 1억 4,060만 원, S400D 4MATIC이죠. 1억 6,060만 원, 그리고 S500 4MATIC long body 1억 8,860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S580 4MATIC long body, 와, 2억 1,860만 원, 거의 2억 2천에 육박하는 거 보니까 와, 일단 가격부터 뭐 억소리가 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월 달에 우선 이 short body인 S350 그리고 S400 디젤부터 출격하고요. 그리고 가솔린 트림 중에서는 가장 최상위에 위치한 S580 4MATIC long body가 뒤에 출시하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텀을 두고 S500 4MATIC long body가 출시한다고 합니다. 차량의 모습도 살펴봐야겠죠. 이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 한번 이미지 보이시죠? 여기 이미지 보시면 와, 디자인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냥 바뀌었어요. 과거 모습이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하지만 이 디자인이 공개되었을 때 막 이 호불호가 엄청 나뉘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형 페이스리프트된 E클래스가 이제 눈에 익다 보니까 이번에 신형 S클래스 이 디자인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 벤츠 패밀리 룩을 따라가면서 중후한 느낌도 이제 같이 선사해주고 있죠. 후면부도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와 유사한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이제 이 손잡이가 튀어나오는 이 flush door handle을 적용해서 첨단적인 느낌에다가 이 공기 저항 감소까지 고려해서 야, 이번 차량 정말 기대까지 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풀 체인지란 말은 이 실내를 보면 더욱더 체감할 수 있는데요. 정말 엄청나게 바뀌었습니다. 기존 디자인을 전부 버리고 마치 럭셔리한 미래 concept car 같은 디자인으로 변했는데요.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우선 이 steering wheel, 이 steering 경우에 이제 trim에 따라 막 뭔가 가오리 모양과 같은 이 3spoke steering wheel과 그리고 T자형으로 된 AMG 휠이 사용되고요. Steering wheel 뒤쪽에는 12.3인치 3D 디지털 계기판이 딱 이렇게 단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은 그 터치와 더불어 이 haptic 기능까지 탑재된 이 12.8인치, 와, 상당히 크네요. 이 OLED central display가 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 central display를 통해서 이 터치로 거의 모든 기능이 제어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이제 송풍구 모양 그리고 메모리 시트 옆에 그런 부분도 전부 바뀌었고, 이 벤츠의 signature죠. 이 ambient light 또한 Active Ambient Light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어서 더욱 화려하고 이 다양한 실내 조명을 완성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는 럭셔리 세단이죠. 그 말인즉슨 운전자도 중요하지만 역시 이 차량 chauffeur driven 차량답게 이 뒷좌석에도 많은 신경을 썼다는 겁니다. 이 뒷좌석에 대한 대표적인 기능 및 옵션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터치가 가능한 요 뒷좌석 모니터, rear 모니터, 그리고 중간에 보면 모니터 제어용 태블릿도 있고요. 뭐 뒷좌석 안마사지나 이런 거 가능한 energizing 패키지, 뒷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 그리고 뒷좌석 목, 어깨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 heating 기능까지 와, 별의별 게 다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면 full change라고 하는데 그러면 뭐 엔진이나 이런 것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 디젤 라인업인 S350D와 S400D 4MATIC은 자, 3000cc 직렬 6기통 아마 디젤 엔진이 탑재된다고 하고요. S500D 4MATIC은 3000cc 직렬 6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 48V mild hybrid 시스템 기반의 그 전기 시스템이죠. EQ부스트가 더해져서 이 가속 과정에서 작동하는 EQ부스트가 최대 21마력의 출력을 더해준다고 합니다. 자, 가장 최상위 trim인 S580 4MATIC은 최고 출력이 와, 503마력, 최대 토크 72.4까지 내는 4000cc 이 V8기통 twin turbo 엔진을 장착한다고 하는데요. S500과 마찬가지로 이제 EQ부스트가 결합되면서 좀 더 연비와 이 출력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자, 이 엄청나게 대박인 이 S클래스 full change에 들어가는 제가 대표적인 옵션 한번 쭉 읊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어 서스펜션, 이거 빠질 수가 없죠. 그리고 rear rack steering, 자, 이거는 뒷바퀴를 조향하는 기능인데요. 이 차량 경우에는 S580 경우에만 이 초기 물량에 좀 장착된 차량이 판다고 하니까 이 S580 구입 원하시는 분은 무조건 1차 물량으로 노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ulti-beam LED 라이트를 되어 있는 디지털 라이트, 이거는 뭐 물체 등 차량 이 표식한 등을 인식해서 더욱더 능동적으로 이 라이트를 쫙 뿌려준다고 하니까 와, 이것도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3D 계기판, Magic Vision Control, 이 반자율주행이 강화된 driving assist 패키지, 그리고 주차 패키지, 뒷좌석 경우에는 정면과 사이드에 에어백이 빡 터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chauffeur 패키지, 부메스터 4D 사운드까지 탑재돼 있어서 와, 뭐 음질까지도 결국 끝난다고 합니다. 물론 이 부메스터 4D 같은 경우는 S580과 같이 어떤 이 높은 트림 또는 이제 옵션으로 추가되는 거라 꼭 모든 차량에 있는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올해 3월부터 이 순차적으로 이런 차량들을 출시한다고 하는데, 일단 이 디젤 모델이 먼저 해서 조금 스타트를 딱 끊고 가장 이 최상위 제일 비싼 이 S580이 딱 나오게 되면 아마 회장님들은 이 580부터 전부 다 몰리지 않을까 싶고요. 어느 정도 이 가격이 좀 낮은 거를 선호하시는 분은 이 S350이나 이 400D 4MATIC부터 구입을 시작하려고 아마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 김기덕 팀장이 인증만 된다면 바로 출고 가능한 이 재고를 한번 제가 전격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인기 색상이 이제 블랙 색상이죠. 블랙을 중심으로 이제 시트는 브라운 시트 또는 이 마끼아토 베이지, 베이지 시트로 먼저 제가 쫙 한번 물량을 신청해 놨고요. 1차 물량 출시하면 바로 드립니다. 진짜 정말 뭐 3월 말이면 3월 말, 4월 초면 4월 초 제가 바로 가능합니다. 자, 이 밖에도 화이트 또는 그레이 색상 경우는 별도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한 섭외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S580 아까 4MATIC 말씀드렸죠. 2억 2천이나 육박하는 가격입니다. 그만큼 이제 옵션도 좋긴 한데요. 아까 말씀드린 Active Ambient Light 그리고 이 Rear X steering 경우에는 3월 이후 입항부부터는 빠져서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정말 이 차량은 무조건 빠르게 하는 게 이득입니다. 이득. 자, 여러분께서 이제 이 차량의 프로모션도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예상컨대 이 벤츠의 신차 특성상 인증돼서 이제 출시하자마자는 아마 공식 프로모션은 거의 없거나 딜러사에 따라 약 한 1% 내외 정도로 이제 예상되는데요. 연말에 이제 연식 변경 시 조금 아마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출시한다면은 바로는 아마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 저 김기덕 팀장한테 이제 차량을 출시하는 경우에는 제가 비공식 프로모션과 더불어서 차량 품격에 걸맞게 이 솔라가드 프리미엄 틴팅 또는 이 하버캠프 틴팅과 같은 고급 브랜드의 틴팅과 더불어서요. 이 정품 블랙박스를 원치 않으신 고객분들께 아이나비 또는 파인드라이브와 같은 검증된 블랙박스, 그리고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홀매트, 이러한 모든 서비스를 전부 다 토탈로 그냥 팍팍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오늘 신형 S클래스 이 풀 체인지 차량에 대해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삼각별의 마크와 감성과 함께 이 최첨단 기능으로 무장한 이 럭셔리함을 느끼고 싶으신 여러분께서는 저 김기덕 팀장에게 정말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정말 차 어떻게 구해드리는지 제가 인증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저의 실제 출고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저희 채널 있지 않습니까? 이 채널 다른 영상 재생 목록에 가시면요, 정말 제가 출고한 차량이 쭉 다 있으니까요. 관심 있었던 차량도 한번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또 괜찮지 않습니까? 이 S클래스에 대해서 제가 충분하게 설명드렸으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